요즘 한국인 가수들보다 더 인기를 끌고 있는 K-팝 가수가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고요? 한국인 가수랑 K-팝 가수를 왜 구분지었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요즘 K-팝 그룹에는 외국인 멤버들이 한두 명씩 꼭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K-팝의 영향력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기획이나 프로듀싱은 모두 한국에서 이뤄지지만 멤버만 전원 외국인인 걸그룹도 탄생했답니다. 심지어 이 걸그룹, 쭉 뻗은 몸매에 매력적인 외모까지 한국은 물론 해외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내로라 하는 국제적인 행사에서도 부르지 못해 안달이 날 정도로 해외에 한국을 알리고 있답니다. 오늘은 전원 외국인 멤버로 해외에서 한국을 알리고 있는 우리 블랙스완 멤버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오늘의 큰 힘이 됩니다. 전원 외국인으로 구성된 K-팝 걸그룹 블랙스완이 유력 해외 미디어들과 인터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블랙스완의 가비, 스리아, MB 파투가 그 주인공인데요. 네 멤버는 MBC 음악중심을 끝으로 컴백 방송 활동을 마감했습니다. 이후 밀려드는 해외 미디어들의 인터뷰 일정에 멤버들은 즐거운 비명을 지르는 중이죠. 우선 빌보드와 폭스 13 시애틀은 인터뷰를 완료하고 내용이 업로드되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CNN 인터내셔널, BBC, 롤링스톤즈 인디아는 인터뷰를 마치고 방영을 기다리는 중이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핑크빌라, 인디아 투데이, NDTV, 더 트리뷴 등 인디아 매체, 그리고 동남아의 얼바나시아, 브라질 최대 뉴스 포털 지원 글로보, SCC10 등 매체들은 이미 인터뷰가 업로드된 상태라고 하는데요. 폭스 13 시애틀은 지난 17일 다국적 K-팝 그룹 블랙스완이 그들만의 방법으로 K-팝 산업에 길을 닦고 있다는 제목으로 보도하면서 블랙스완의 세계적인 인기를 집중 조명했습니다. 빌보드는 가비가 BTS로 인해 K-팝에 매료되었으며 현재는 라틴 터치의 감각을 K-팝에 접목시키고 있다고 소개하기도 했고요. 사실 해외 매체들이 블랙스완에 주목한 점은 바로 각자 다른 나라와 문화 속에서 태어나서 자라오다가 어느 날 갑자기 대한민국이라는 낯선 땅에서 K-팝 걸그룹 한 팀으로 활동하면서 겪게 되는 문화의 차이를 어떻게 극복하고 있는가 였습니다. 인터뷰를 살펴보니 흥미로운 점이 있는데요. 멤버들은 어른 앞에서 다리를 꼬는 행동은 건방진 것이며 존댓말과 반말 구분 등 한국의 예의범절 배우기가 매우 어려웠고 롤러코스터 같은 시간을 경험하고 있지만 꿈에 그리던 K-팝 걸그룹이 되어 너무 즐겁고 기쁘다며 입을 모아 전했죠. 이에 미디어들은 블랙스완에 대해 풍성하고 컬러풀한 매력이 경탄스럽다면서 각 멤버들의 고향인 미국, 벨기에, 인도, 브라질, 독일 등 시장 확장이 기대되며 특히 남미 시장이 melting point라고 점쳤는데요.
K-팝과 라틴팝 음악권이 협업되면 큰 시너지가 날 것이라고 확신하는 모습을 보였답니다. 한편 지난달 19일 획기적인 글로벌 컴백 신곡 카르마를 발표한 블랙스완은 컴백 첫째 주 SBS MTV 더쇼에서 사전투표 1위, 영국, 프랑스, 미국, 인도, 캐나다, 중국 등 해외 차트 상위권에 진입했으며 공식 뮤비는 유튜브 월드와이드 뮤직비디오 차트에서 종합 23위에 오르는 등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제 후속곡 작업에 들어가는 블랙스완은 오는 9월부터 일본, 태국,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베트남, 캄보디아 등 동남아 투어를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고요. 사실 이렇게까지 성공할지 몰랐던 멤버들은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는데요. 그들의 노력을 돌이켜보면 이런 결과는 당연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오랜 시간 K-팝 가수의 정체성은 정통 K-팝 육성 시스템을 거쳐 국내에서 데뷔한 이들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과거의 음악 시장의 한계를 넘어 대대적인 변화가 시작된 것인데요. K-팝 육성 시스템을 통해 탄생한 그룹이 곧 넓은 의미의 K-팝 아티스트라는 새로운 정의가 도입된 지금 국내에서 데뷔한 한국인 멤버 없는 K-팝 가수라는 생소한 개념이 K-팝의 세계화에 발맞춰 우리 앞에 등장한 것이죠. 지난 2020년 데뷔한 블랙스완은 당초 한국인 멤버와 외국인 멤버가 함께 소속된 다국적 그룹으로 데뷔했습니다. 그러나 예상보다 대중의 화제를 얻지 못해 고전했으며 이후 한국인 멤버들이 팀을 탈퇴하고 외국인 멤버들이 빈자리를 채우게 되면서 멤버 전원이 외국인으로 구성된 최초의 K-팝 그룹이 된 것인데요. 시그너스 프로젝트라는 소속사의 특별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재편된 현 블랙스완의 멤버는 벨기에 출신 파투, 인도 출신 스리아, 브라질 태생 독일 출신 가비, 미국 출신 MB 4명이랍니다. 일반적으로 국내에서 K-팝 그룹 육성 시스템을 통해 데뷔한 아이돌 그룹의 경우 한국인 멤버를 중심으로 해외 활동을 겨냥한 외국인 멤버들이 함께 포진해 있습니다. 그러나 블랙스완은 정반대죠. 한국인 멤버 없이 외국인 멤버만으로 구성된 K-팝 그룹이라는 점이 눈길을 끕니다. 실제로 국내에서 전원 외국인으로 구성된 K-팝 그룹이 탄생한 것은 블랙스완이 처음으로 이들은 멤버 개편 이후부터 국내외 K-팝 팬들의 관심을 모아오기도 했고요. 외국인 멤버들로 구성됐지만 이들을 여타 그룹과 다르지 않은 K-팝 그룹으로 명명하는 이유는 이들이 한국어 가사로 이루어진 노래로 국내에서 활동을 한다는 점 때문입니다. 실제로 블랙스완은 최근 디지털 앨범 That Karma로 재편 후 첫 컴백에 나선 뒤 각종 국내 음악방송에 출연하며 한국어 가사로 이루어진 타이틀곡 카르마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이는 K-팝 시스템을 통해 해외에서 결성돼 해외 활동에만 주력하지만 뿌리는 K-팝 아이돌에 있다고 주장하는 몇몇 아이돌 그룹과도 확연히 차별화되는 행보랍니다. 해외 매체와의 인터뷰만 보더라도 한국의 고유한 예의범절에 대해 언급하며 이야기를 술술 풀어내는 블랙스완 멤버들은 단순히 K-팝 시스템으로 탄생한 해외 그룹이 아닌 영락없는 K-팝 가수 그 자체이기 때문이죠. 다양한 국가 출신의 외국인 멤버들로 구성된 만큼 해외 시장에서의 반응도 뜨겁지만 이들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K-팝에 두고 앞으로도 국내를 중심으로 한 활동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드러내는 점이 기특한데요. 해외에서 사랑을 받으며 활동을 할지언정 해외에서 활동하는 해외 가수가 아닌 해외 활동을 전개하는 K-팝 가수라는 점을 확실히 내세운 것이 주목할 만한 점이랍니다. 해외 언론들은 블랙스완의 차별화된 행보를 주목하며 멤버들의 고향인 미국, 벨기에, 인도, 브라질, 독일 등에서의 입지 확장에 대한 기대를 내비쳤습니다. 이는 이른바 K-팝 3.0 시대에 쏟아지던 다양한 의문을 해결함과 동시에 K-팝의 새로운 확장 가능성을 제시하는 유의미한 발걸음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지난해 기존 K-팝의 정체성은 그대로 가져가되 국적과 언어의 경계가 보다 희미해진 형태를 일컫는 K-팝 3.0 시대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지면서 JYP 엔터테인먼트가 제작한 일본인 걸그룹 니쥬 등이 등장했지만 일각에서는 여전히 이들을 K-팝 아티스트로 봐야 하는가에 대한 의문이 많이 남아있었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의문은 K-팝 시스템을 거쳐 탄생한 K-팝 정서를 그대로 가진 외국인 멤버들로 구성된 블랙스완의 등장으로 어느 정도 해소점을 찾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수가 공감할 만한 K-팝 정체성은 유지하되 해외 시장을 보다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그룹이 긍정적인 발걸음으로 시작한 것으로 풀이되고요. 블랙스완의 탄생과 앞으로의 행보는 향후 K-팝 시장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한국인 멤버를 중심으로 이끌어온 K-팝 그룹이 해외 시장에서 K-팝의 지평을 한 차례 넓혔다면 이제 보다 확장된 의미의 K-팝 그룹들이 해외 시장에서 K-팝의 스펙트럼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앞으로 블랙스완이 나온다면 호응해주시고 해외에서 우리 한국을 많이 알릴 수 있도록 기쁜 마음으로 응원해주시길 바랍니다.